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 사는 채원입니다. 다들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셨기 때문에 골방 상담소 오픈 소식에 대해서는 들으셨겠죠? 사실 며칠 전에 제 해외 취업의 현실이라는 영상에 한 구독자분께서 댓글을 길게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말레이시아 해외 취업을 알아보시던 도중에 제 영상을 접하게 되셨고 궁금한 점이 너무너무 많아서 질문을 주셨는데, 이렇게 질문이 있으시면 제가 있는 정보, 없는 정보를 싹싹 긁어 모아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해요. 해외 취업뿐만 아니라 취준 생활을 하고 있으신 분들, 또 진로 고민이 있으신 분들도 얼마든지 자유롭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아주 큰 위로와 함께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도 드릴 테니까요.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자유롭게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큐 앤 에이 시간이라고 하기보다는 여러분들께 궁금한 부분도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리고 또 힐링하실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제가 골방 상담소라고 이름을 한번 붙여봤어요. 제 방이 조금 골방 같은 <laughs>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어, 이렇게 정성스럽게 댓글을 남겨주신 영팔이님의 댓글을 같이 읽어보고 그 질문에 꼼꼼하게 대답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먼저 소중한 댓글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그러면 이제 댓글을 먼저 읽어볼게요. 말레이시아 해외 취업을 알아보던 도중 이 영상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삼 년째 방송 쪽 학과를 다니고 있는데 쿠알라룸푸르 여행을 하면서 그곳에서 일하는 한국분들을 만난 뒤로 말레이시아 취업에 뜻을 품게 되었거든요. 말레이시아에서 업종 대부분이 서비스직, 마케팅 쪽 분야인 것 같은데 지금 학교 전공과 무관해도 영어 공부를 준비해두면 해외 취업 가능성이 있을까요? 아니면 따로 준비해야 할 부분이 더 있을까요? 취업 과정, 해외 취업 조건 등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큐 앤 에이 영상을 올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이후에 제가 말씀해드린 내용에 대해서 큐 앤 에이 영상을 업로드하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몇 가지 질문을 추가로 더해주셨어요. 첫 번째, 영상 콘텐츠 부분 마케팅 분야가 해외 취업에 메리트가 있을까요? 두 번째, 취업하실 때 자격 요건이 되는 공인 영어 성적, 토익, 토플, 아이엘츠 등의 기준이 어느 정도 되셨나요? 대부분 아시아권 회사의 공인 영어 성적 기준도 그에 비슷할까요? 세 번째, 영어 이외의 제이 외국어를 준비하면 더 메리트가 있다고 다들 하시던데 추천하는 제이 외국어는 어떤 게 있나요? 베트남어, 말레이시아어, 중국어, 일본어 등. 질문이 너무 많았죠? 여유 있으실 때 답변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조심스러운 질문인데 월급 부분에 있어서 부족하진 않는지, 국내 최저시급과 비교했을 때 급여 수준도 괜찮은 편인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공팔이님의 상황은 현재 삼 년째 방송계열학과 대학생이시고 쿠알라룸푸르로 여행을 오셨을 때 저 같은 말레이시아에서 직장생활하고 계신 분을 만났다가 말레이시아 해외 취업까지 고민하고 계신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질문해주신 부분을 하나씩 제가 먼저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방송 쪽 전공과 무관하게 영어 공부를 한다면 해외 취업 가능성이 있을까요? 어, 이건 단언컨대 yes입니다. 전공과 무관하게 사실 해외 취업은 얼마든지 충분히 가능하세요. 다만 어느 포지션으로 지원을 하시느냐, 어떤 회사에 지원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죠. 사실 전공과 관련 있는 분야로 취업을 하신다면 가장 좋겠지만 전공과 무관하게 얼마든지 열정만 있으시면 지원하실 수 있는 회사도 많답니다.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저는 대학교 때 생명공학을 전공했지만 여기 처음 넘어올 때 고객 서비스 에이전트로 지원을 했었거든요. 이후에 진급을 거듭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포지션들을 모두 경험해볼 수 있었고 지금 다음 이직을 하는데도 좋은 역량으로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영어 공부를 한다면 취업 가능성이 있을지라고 해주셨는데 영어 공부는 제가 뒤에 다음 질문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말레이시아에서 한국 분들이 일을 하고 계시는 업종은 생각보다 다양해요. 그냥 고객 서비스나 마케팅 쪽만 있는 게 아니라 고객 서비스, 광고 마케팅, 컨텐츠나 광고 리뷰 또는 재무 회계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채용 공고를 많이 많이 찾아보셔야 어떤 포지션이 딱 떴을 때 지원을 하실 수가 있겠죠. 실제로 제 주변에 이 다양한 직군에 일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기회가 된다면 업종별로 비교하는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걱정하시는 영어 실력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공인 영어 성적, 토익 기준은 어느 정도였고 아시아권 회사의 기준이 그에 비슷한지, 그리고 제이 외국어가 메리트 있다고 하시던데 추천하는 제이 외국어는 어떤 건가요? 이렇게 두 가지 질문을 해주셨어요. 먼저 공인 영어 성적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토익이나 토플, 아이엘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순수 국내파였고 국내 취업을 준비하다 온 상태였기 때문에 딱 토익, 토익 스피킹 이렇게 두 개만 가지고 있었어요. 토익도 팔백이십 점, 토익 스피킹은 레벨 식스에 백오십 점 이렇게 딱 두 개의 성적만 가지고 있었고요. 한국에서 필요하다고 하는 그 정도의 역량만 갖춘 상태였죠. 그런데 실제로 외국에 있는 회사에서는 어, 토익 성적, 토익 스피킹 성적 전혀 요구하지 않아요. 물론 뭐 싱가포르나 다른 영어를 굉장히 많이 요구하는 회사에서는 토익 성적을 제출하는 곳도 있다고는 알고 있어요.
다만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지원하실 수 있는 포지션이나 회사는 대부분 공인 영어 성적을 요구하기보다는 실제 영어 면접을 했을 때 대화가 통하는지, 이 사람이 영어를 조금 젠틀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인지, 이 정도까지만 보는 것 같아요. 지원할 회사의 포지션에 따라서 요구되는 영어 수준이 천차만별이에요. 특히 뭐 트레이닝을 할 때 또는 매니지먼트랑 소통을 할 때 기본 영어 회화 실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냥 한국어만 능숙하게 한다면 한국인을 채용하는 회사도 굉장히 많아요. 공팔이님이 지원을 원하시는 그 회사의 job description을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시고 회사에서 어느 정도 영어 수준을 요구하는지, 또 어떤 직무로 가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고려하시고 그 기준에 맞춰서 영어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따로 공인 영어 성적을 얼마만큼까지는 올려서 지원을 해주셔야 해외 취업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조금 더 다양하고 좀 폭넓은 기회를 얻고 싶으시다면 중상급 이상의 영어 실력을 갖추고 있으신 게 훨씬 좋으시겠죠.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영어 성적의 기준은 회사마다 포지션에 따라 모두 천차만별로 다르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제이 외국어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 나라에서 한국인을 채용하는 이유 자체가 한국어와 어느 정도 기본적인 영어 실력을 갖추고 있는, 이 개국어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제이 외국어가 필수는 아니에요. 다만 여기 중국계 말레이시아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금 더 회사에서 활발한 소통을 원하신다면 중국어를 추천해드립니다. 사실 중국어는 요즘 어딜 가도 도움이 되니까 지금 시작하실 수 있을 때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영어 공부 이외에 따로 준비해야 할 부분이 더 있을까요? 즉, 해외 취업에 필요한 스펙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우선 저는 제가 고객 서비스 팀에서 일을 하면서 신입분들 채용 인터뷰까지 여러 번 참여를 했었어요. 저희 팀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봤던 부분은 첫 번째, 트레이닝 과정에서 또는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영어가 조금씩 사용이 되는데 이해를 하실 수 있는 정도인지. 그래서 너무 어려운 비즈니스 회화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 말하고 듣고 소통할 수 있는 정도만, 그 정도까지만 실력을 확인했던 것 같고요. 두 번째, 잠깐 그냥 경험 삼아 왔다가 가야지 라는 마인드보다는 오래 머무르면서 조금 이 회사에 기여를 하고 싶다, 더 오래 일을 하면서 높은 위치로 가보고 싶다, 이런 의지를 보이시는 분들. 그 다음에 세 번째, 회사는 회사다 라는 마인드로 뭔가 열정적으로 배우려는 의지가 있으신 분인지, 이런 것들을 눈여겨봤었어요. 그래서 딱히 토익이 뭐 팔백 점 이상, 구백 점 이상이어야 한다, 아니면 대학을 어느 대학 이상을 나와야 한다, 이 년제는 안 되고 사 년제만 된다, 이런 기준은 전혀 없었고요. 갖추어진 스펙이 필요하기보다는 건강한 마인드로 열심히 일할 수 있다 라는 부분만 면접에서 강조를 해주신다면 취업을 하시는데 큰 무리가 없으실 것 같긴 해요. 직무에 따라서 요구되는 스펙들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재무회계 파트에서는 어느 정도 회계 전공을 했다거나 이전에 회계 관련된 일을 했다거나 이런 배경 지식이 필요한 경우도 있고요. 컨텐츠 리뷰어 같은 경우는 내가 너무 잔인한 거나 그런 것들에 많이 휘둘리지 않는 강심장을 가진 사람이다, 이런 역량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지원하시는 직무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고 다른 스펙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구체적으로 정해주시면 저에게 조언을 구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질문, 영상 컨텐츠 부분 마케팅 분야가 해외 취업에 메리트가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잘 알고 계시겠지만 유튜브라는 동영상 플랫폼이 엄청나게 활성화가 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그에 파생되어 있는 뭐 크리에이터 관련된 일이라든지 광고 마케팅 관련된 일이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직무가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영상이나 콘텐츠를 만들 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원리를 잘 알고 계시고 그런 배경 지식을 갖추고 있는 상태라면 어, 앞으로 광고 마케팅을 하시거나 크리에이터 관련 일들을 하실 때 훨씬 더 유리하게 작용을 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저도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관심 분야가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영상이나 콘텐츠, 마케팅 이런 쪽으로 전공을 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자, 마지막 질문인데요. 국내 최저시급과 비교했을 때 급여 수준은 괜찮은 편인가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사실 이건 제가 말레이시아에 오고 나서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나 가족들도 굉장히 많이 궁금해했던 부분이에요. 그렇지만 제가 지금 한국의 최저시급이 얼마인지를 모르는 상태라서 일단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팔천오백구십 원, 시급은 팔천오백구십 원이고 월급은 주 소정근로 사십 시간에 유급주 여덟 시간을 포함했을 때 백칠십구만 오천삼백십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네요.
그러면 대략 백팔십만 원 정도인 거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국내 최저시급보다는 급여 수준이 높은 편이고 회사에 따라서 연봉 협상이나 인센티브 제도, 진급 이런 것들이 국내보다는 훨씬 자유롭고 빠르게 진행되는 편이라서 사실 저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제 월급이 얼마다 이렇게 공개를 하기는 조금 어렵겠지만 적어도 한국 분들이 여기에 와서 일을 하시게 되면 이백만 원 이상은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급여에 대한 부분은 이 말레이시아 해외 취업을 하실 때 꼭 확인하셔야 하는 부분이라는 영상을 다음에 다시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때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골방 상담소 첫 번째 댓글을 같이 읽고 답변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영팔이님께 도움이 조금 되셨나요? <laughs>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해외 취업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자유롭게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